친노 세력이 정동영 안 찍었기 때문에 이명박이 된 게 아니에요. 정동영은 대통령이 될 만한 그릇이 아니었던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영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선을 넘어버린 송영길 대표 이야기입니다. 자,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송영길, 친노 정동영 안 찍어서 이명박 대통령 돼 대깨문 깨달아야. 이런 기사가 올라왔어요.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아니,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송영길 대표가 진짜 저런 얘기를 했다고? 보시면 댓글이 4,300개 이상 달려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엄청 화가 나셨을 거예요. 그래도 이 기자들이 제목 장난을 칠 수가 있으니 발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영길 대표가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 나갔어요. 그래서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세간에 당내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강력 견제하는 게 아니냐는 소문이 있는데 실제로 그러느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송영길 대표는 일부 세력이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이죠. 당연히 지지율 1위를 치고 나가고 있는 이재명, 그 이재명을 견제하려는 세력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대목에서 송영길 대표는 이재명 도지사를 견제하는 세력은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 세력이 당연히 있고 그건 당내 경선에선 어찌 보면 당연한 분위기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들렸어요. 자, 송영길 대표는 그러나 당내에서 누가 되면 절대 안 된다, 차라리 야당을 찍겠다, 이런 마음을 가진 일부 극단 지지자들이 있을 것이지만 소수라고 본다. 누가 되더라도 결과 승복하고 원팀 만드는 게 당대표로서 역할이다. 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도 납득이 됩니다. 뭐 국민 면접에 김혜영 같은 인간을 면접관으로 뽑도록 내버려 둔 것, 뭐 여러 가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지금까지의 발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자, 문제의 발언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를 들면 노무현 정권 말기 때 친노 세력은 정동영 안 찍었다. 500만 표라는 압도적 표차로 이명박 후보가 승리하고 정동영 후보는 떨어졌다. 이 얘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일부 친노 세력이 500만이나 되나요?
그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정동영을 안 찍었나요? 제가 이 당시 대선 때 눈물을 머금고 정동영을 찍었던 친노 세력인데요. 정동영은 대통령감도 아니었고 노무현 대통령 등 뒤에 칼을 꽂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후보로 뽑혔죠. 이 경선 시스템 자체가 문제가 있었던 것 아닐까요? 정동영 같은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되도록 만들어진 이 당내 시스템이 문제였다는 생각은 안 하십니까? 친노 세력이 정동영 안 찍었기 때문에 이명박이 된 게 아니에요. 정동영은 대통령이 될 만한 그릇이 아니었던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선출한 민주당의 시스템이 거지 같았다는 건 왜 인정을 안 하죠? 유권자들 탓을 한다고요? 당 지지자들 탓을 한다고요? 이런 사람이 당 대표일 수 있습니까? 자, 송영길 대표는 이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나? 철저한 검찰 보복으로 결국 노 전 대통령이 돌아가시게 되는 비극적 상황이 발생했다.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대깨문이라고 떠드는 사람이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 누가 되면 차라리 야당하겠다라고 아니란 생각하는 순간 문 대통령을 지킬 수 없고 제대로 성공시킬 수 없다는 걸 분명히 깨달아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죠. 자, 여기서 대깨문이라는 표현을 썼다. 이걸로 많은 분들이 화를 내고 계시는데 저는 이 대깨문이라는 표현에 문제 삼고 싶지는 않아요. 마지막 문장은 저는 수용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대깨문이라고 떠드는 사람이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 누가 되면 차라리 야당하겠다고 아니란 생각하는 순간 문 대통령을 지킬 수 없고 제대로 성공시킬 수 없다. 이 말에는 동의합니다. 그런데 정동영이 떨어진 게 당 지지자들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에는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유권자들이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민주당 당 대표로서 처절한 자기 반성과 성찰이 먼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남 탓하는 건 쉬워요. 그리고 남 탓은 저 같은 필부들이나 하는 짓이지 대한민국 여당의 당 대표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참으로 답답합니다. 이 기사를 보자마자 송영길 대표의 이런 생각을 파악하자마자 저는 바로 경선 선거인단에 등록했습니다. 자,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win.theminju.kr 여기로 가시면 선거인단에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낙연 측이 세력을 모으고 당내 경선에서 뭔가 해보려고 많은 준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국민 면접에서도 그런 걸 우리가 확실히 느낄 수가 있었죠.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이낙연 후보를 굳이 1위로 만들어 놓고 언론 플레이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민주당 내에서 경선 관리를 하는 팀은 공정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죠. win.theminju.kr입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 누구나 선거인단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내 조직의 장난에 놀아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반드시 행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송영길 대표의 이런 발언에 정말 너무 황당하고 화가 나 있는 상태인데 댓글을 좀 봤거든요. 근데 댓글이 좀 이상합니다. 어떤 댓글들이 쭉 나오냐면 이재명 도지사를 비판하는 댓글이 쫘르르 깔려 있었어요. 어? 이낙연을 비판하는 댓글이 아니라 이재명 비판 댓글이라고? 자, 댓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천년 민주당 때 너희들이 노통 탄핵했고 국민들 역풍 부니깐 열린우리당 만들었고 정동영이 대선 후보로 나와 뜬금없이 노인 폄하해서 이명박이 대통령 되게 만들어줬지. 자, 여기까지는 좋았는데요. 어디서 국민한테 책임을 떠넘겨? 그리고 지금 제2의 정동영인 욕쟁이 후보 더민주 경선률 바꿔서 밀어주고 있으면서 추미애, 이해찬, 송영길 왜 이리 아끼냐? 어? 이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이재명이 제2의 정동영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저만 이상한가요? 그래서 댓글들을 계속 살펴봤습니다. 표 맡겨놨어? 이재명 찍느니 홍준표를 찍을 거라고? 이런 댓글이 또 달립니다. 이재명 더 싫어하는 층만 늘어날 것 같은데 이재명 이꼴 정동영 소환해버렸네. 어? 진짜 송영길 끌어내려야 한다. 당대표가 선거 중립을 어기고 특정 후보를 저리 밀 수 있나? 그때 정동영 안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박스떼기로 부정경선한 것을 묵인했기 때문이지 민주당 내부가 썩었기 때문이라고. 그 박스떼기를 정동영의 후에 이재명이 하려는 거고. 어? 정동영 꼴 안 보려면 이재명 안 찍으면 된다. 영길아, 재명이 대선 후보 되게 뭘 만들어 놓았냐. 자수하고 감방이나 가거라. 응? 자, 이해가 되지 않는 댓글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번 경선은 이재명 도지사에게 불리하게 설계되어 있다. 다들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송영길이 이재명을 밀어주고 있다. 이재명은 제2의 정동영이다. 이런 댓글이 엄청 많아요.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뭔가 있습니다. 뒤에서 뭔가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토론회를 보고 국민 면접을 보고 우리는 이낙연에게 너무 유리하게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송영길 대표의 저 한마디에 경선이 이재명에게 유리하게 가고 있다. 송영길이 이재명을 밀어주고 있다. 이재명은 제2의 정동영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상해도 보통 이상한 게 아닙니다.
뭔가 있어요. 자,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경선이 진행되고 있는데 모양새가 그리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낙연이 후보가 되면 다른 사람 찍겠다 이런 사람은 봤어도 이재명이 되면 다른 사람을 찍겠다 이런 사람들 지지자 중에 많이 보질 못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똥파리라고 부릅니다. 이 똥파리들이 엄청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win.더민주.kr 민주당 대선 후보 국민경선 투표인단에 꼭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랄게요. 조직이나 세력에 의해서 국민의 뜻이 왜곡돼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반드시 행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 넘어버린 송영길 대표 그리고 뭔가 공작의 냄새가 나는 댓글들 이야기였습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